최고의 수학 강의, 나를 수학해 매쓰미입니다. 수능 시험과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통해서 고이 수학 과정을 정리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로그함수 편을 할 거고요. 문제 네 개 정도 같이 풀어볼게요. 일 번 문제. 자, 로그 삼에 진수가 육 마이너스 x인 값이 있는데 이것이 정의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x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기본적인 로그 개념에 관한 얘기인데요. 자, 어떤 로그가 있는데요. 밑이 a가 있고요. 진수로 b가 왔습니다. 이것이 로그 값으로서 의미를 갖도록 정의되려면요. 자, 진수인 b는 반드시 양수입니다. 그리고 밑은요, 지수함수에서와 마찬가지로 일단 양수여야 하면서 일은 아니어야 합니다. 일이면 몇 번 거듭 제곱을 해도 계속 일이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자, 이것이 로그가 의미를 갖는 조건입니다. 진수는 양수, 밑은 일이 아닌 양수입니다. 자, 이 문제는 밑은 삼으로 나와 있으니까 문제가 없고요. 진수인 육 마이너스 x 값이 결국 양수, 영보다 커야 합니다. 그러면 정리하면 x가 육보다 작단데요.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x는 결국 다섯 개가 있는 거죠. 일, 이, 삼, 사, 오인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이 숫자를 모두 합하라는 것이죠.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고요. 그래서 정답은 십오가 되겠습니다. 이 번 두 수 에이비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이분의 비의 값을 구하시오. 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로그의 기본 성질을 어, 이용해야 됩니다. 자, 기본 성질을 정리해보면 밑이 a인 로그 에이엑스와 밑이 a인 어, 로그 y가 있는데요. 이 두 로그를 합하면 하나로 통합되면서 진수끼리는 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로그 a의 x 곱하기 y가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로그 a의 밑이 a의 m제곱으로 표현이 되고요. 진수가 x의 n제곱으로 표현이 된다면 이것을 간단히 하면 로그 a의 x의 자, 밑의 지수는요, 역수로 나옵니다. n분의 일로 나오는 거고요. 진수의 지수는 그대로 분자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n분의 n 형태로 정리가 된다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성질을 최대한 활용해서 조건 가와 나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조건 가는요, 로그 a의 b가 삼분의 사니까 아주 간단하죠. 진수 b로 정리하면요, 밑 a의 삼분의 사 제곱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자, 이제 나번 조건을 좀 주의해서 정리해 봐야 되는데요.
로그, 자, 밑이 구잖아요. 구는 삼의 제곱이죠. 삼의 제곱이면 앞에 이분의 일로 나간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a가 되는 것이고요. 뒤에는 로그 삼의 b입니다. 그러면 로그 삼으로 합쳐지는 건데 여기 있는 이 이분의 일은 진수의 이분의 일 제곱으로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럼 a의 이분의 일 제곱이라는 진수와 뒤에 있는 건 진수가 b니까 이렇게 진수끼리의 곱입니다. 이것이 어, 조건 나에 의하면 십일이라는 값을 가져요. 이게 이 번인데요. 여기서 진수만 정리해보면 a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b 값이 바로 밑 삼의 십일 제곱이 되는 것이죠. 자, 이때 요 b자리에요. 일 번식에서 얻은 b 값이 바로 a의 삼분의 사 제곱이니까 요걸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럼 a 값을 구할 수 있겠죠? 자, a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b 대신에 a의 삼분의 사 제곱이 삼의 십일 제곱입니다. 자, 일단 a의 지수끼리의 합이잖아요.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삼이다. 그러면 육으로 통분하면 육분의 삼 플러스 팔이 되겠죠? 그럼 육분의 십일입니다. 육분의 십일. 이것이 삼의 십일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자, 주어진식을 a로 정리하면 a는요. 네, 삼의 십일 제곱에다가 육분의 십일의 역수인 십일분의 육 제곱을 한 것입니다. 정리하면 삼의 육 제곱이 되는 것이죠. 자, a가 삼의 육 제곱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것을 일 번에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일 번에다 대입하면 b 값을 여기서 구하게 됩니다. 자, b는 네, a, 즉 삼의 육 제곱에 삼분의 사 제곱이니까요. 약분하고 나면 삼의 팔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a분의 b를 구할 수 있겠죠? 자, a분의 b는요, 결국 삼의 자, b의 지수 팔 제곱에서 a의 지수 육 제곱, 육을 뺀 것이 되겠죠? 그러면 삼의 제곱, 즉 구가 되겠습니다. 네, 삼 번 문제는 이 문항의 길이가 너무 길어서 이제 괴롭지만 사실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이런 문제일수록 문제에서 제공하는 기본 공식을 최대한 잘 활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 공식의 t라는 것이 시간 단위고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십분의 일, 뭐 요건 상수고요. 로그 이에 w분의 d네요. d는 뭐 마우스 커서에서부터 아이콘까지의 거리라고 나오고요. w는 아이콘의 폭이라고 나오는데요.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그대로 쓸 겁니다. 자, 오른쪽 가보시면요. 어, 아이콘이 지금 두 개가 있어요. 아이콘 A와 아이콘 B가 있는데 아이콘 A와 아이콘 B의 W 값은 동일하답니다.
그리고요, 마우스 커서로부터 중심까지의 거리만 디에이와 디비로 다르게 줄 거고요. 이렇게 해서 구한 T값이라는 게 아이콘 A의 경우는 영 점 칠일 초, 아이콘 B의 경우는 영 점 육육 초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이 값을 구하시오. 일단 기본 공식에 그대로 대입해 보겠습니다. 자, 아이콘 A의 경우 T값이 영 점 칠일이 나왔습니다. 영 점 칠일은 small a 플러스 십분의 일 곱하기 로그 이에 자, 진수 자리에요. W분의 D인데요. W는 일로 하기로 했으니까 분모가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D값만 넣어주면 됩니다. 자, 아이콘 A의 D값 플러스 일. 자, 요렇게 정리가 되는 거고요. 자, 이제 아이콘 B의 경우는요. 시간이 영 점 육육 초가 나왔어요. 영 점 육육이란 값은 동일하게 상수 A 플러스 십분의 일 곱하기 로그 이에 자, 진수만 W분의 D인데요. W가 일이니까 동일하고요. 디비 플러스 일이죠. 그렇죠? 자, 위에 거를 일 번식, 아래 거를 이 번식이라고 할 때 일 번식을 로그 이에 디에이 플러스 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뭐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영 점 칠일에 A를 좌변으로 넘겨서 마이너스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십분의 일에 이 분모 십을 곱해서 십을 곱해줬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요. 자, 이 번식도 로그 이에 디비 플러스 일의 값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그럼 똑같은 원리로 영 점 육육에서 자, A를 이항시켜서 마이너스 A가 됐고요. 분모인 십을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십을 곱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이 값을 구하려면 자, 이 두 로그 값을 빼면 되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빼면 됩니다. 로그를 빼면 서로 다른 두 로그의 뺄셈은요, 진수끼리의 나눗셈이 돼서 바로 디비 플러스 일분의 디에이 플러스 일이라는 하나의 로그로 통합이 됐고요. 제가 편의상 괄호를 쳤습니다. 그 다음에 우변을 실제로 빼면 십 곱하기 영 점 칠일은 칠 점 일이고요. 그 뒤에 마이너스 십 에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십 곱하기 영 점 육육은 육 점 육인데 빼, 뺄셈이 됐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 에이는 빼기에서 오히려 플러스 십 에이가 됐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A는 상쇄가 됐고요.
결국 칠 점 일 빼기 육 점 육이므로 영 점 오가 됐어요. 영 점 오는 이분의 일이죠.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 진수만 구하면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요구하는 db 플러스 일분의 da 플러스 일, 즉 저 로그의 진수값은 로그에 미친 이의 결과물 이분의 일 제곱이 됩니다. 그 얘기는 루트 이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보기 이 번이 되겠습니다. 네, 사 번 문제 같이 보시겠습니다. 양수 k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의 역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k제곱 평행이동시킨 곡선을 지엑스라고 할 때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점근선의 교점이 y equal 삼분의 일 x 위에 있다. 이때 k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럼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함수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구하고요. 그거를 또 k제곱만큼 x축으로 평행이동도 시키고요. 그렇게 얻은 지엑스의 점근선을 직접 구해서 그 지엑스의 점근선과 원래 있던 에프엑스의 점근선이 만나는 점을 y equal 삼분의 일 x 위에 있도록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구해보죠. 자, 에프엑스를 y라고 정리해서 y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k인데요. 역함수 구할 때는 y 자리에 x를 넣고요. x 자리에 y를 넣죠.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를 삼의 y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정리하면 x 마이너스 k고요. 양변에 밑을 삼으로 하는 로그를 취하면 y 마이너스 일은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k가 진수로 들어가게 되고요. 결국 최종적으로 y equal로 정리하면 이것이 f의 역함수인데요. f의 역함수는 자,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k에 좌변에 있던 마이너스 일을 우변으로 이항시켜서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요게 f의 역함수고요. 요걸 평행이동시켜야지 지엑스가 됩니다. 그럼 자, 지엑스는요. 지금 우리가 구한 저 함수를 x축 방향으로 k제곱만큼 평행이동시키기 때문에 x자리에 x 마이너스 k제곱을 넣어야 되겠죠. 그럼 x 마이너스 k제곱을 넣고 원래 마이너스 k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변동 없습니다. 요것이 지엑스의 식인데요. 로그 함수라는 게요. 간단히 개형을 보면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이런 식의 증가 함수가 되는데요. 그러면 바로 y축, 즉 x equal 영이라는 게 점근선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평행이동시키게 되면 그 평행이동한 만큼 점근선도 이동하게 되겠죠. 그러므로 이 지엑스의 경우는 지금 x축 방향으로 최종적으로 보면 k제곱 플러스 k만큼 옮겨진 것이기 때문에요. 결국 이 지엑스의 점근선은 x equal k제곱 플러스 k가 됩니다. 자, 요거 하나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원래 있던 에프엑스는 지수함수잖아요. 지수함수의 경우는요.
자, 밑이 일보다 클 때 이렇게 증가 상태에 있고요. 점근선은 바로 x축, 즉 y equal 영인데요. 이걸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시키면 고스란히 점근선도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에프엑스가 플러스 k, 즉 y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시킨 것이기 때문에 에프엑스의 점근선은 y equal k죠. 이렇게 해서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각각의 점근선을 구했기 때문에 이 점근선의 교점이라는 건 결국 x좌표는 k제곱 플러스 k가 되는 것이고요. y좌표는 k가 됩니다. 근데 이 좌표가 y equal 삼분의 일 x라는 직선 위에 있다는 거니까요. 바로 이걸 대입할 수 있겠죠. 자, 대입해서 정리해 봅시다. y 자리에 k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삼분의 일 곱하기 x 자리에 k제곱 플러스 k를 넣습니다. 됐죠? 근데 문제에서 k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일이 아닙니다. 그럼 양변을 k로 나눌 수 있죠? 그리고 삼을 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k로 나누고 삼을 곱했으므로 좌변은 삼이고요. 이쪽은 삼을 곱했고요. k 하나씩 나눴으니까 k 플러스 일이죠. 그러므로 최종적으로 k는 이가 되겠습니다. 정답 삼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요. 수능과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통해서 로그 함수를 좀 정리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삼각함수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